자, 지금까지 외벽 기초 단열재 120인 경우, 그 다음에 1.0B인데 단열재 150. 이번 시간에는 외벽 기초가 단열재 120인데 1.5B입니다. 자, 90은 0.5B고요. 길이 쌓기 그대로 1.0B는 길이 쌓기와 돌려서 같이 쌓는 거죠. 그래서 이 폭은 90, 한 개는 1.0B는 190이 됩니다. 왜 190일까요? 그렇죠. 벽돌 하나하나 90, 90 가운데 모르타르 10 합이 190입니다. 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먼저 도면창에서 자, 중심선 먼저 이렇게 기둥의 중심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단면선 가운데 이 정도 맞죠? GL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400이죠. Offset 200, 200, MA offset 900, 300, 50, 200. 자, 여러분들 주목하세요. 자, 여기서 지금 동결선 깊이를 900으로 했어. 그지? 그런데 실질적으로 중부지방, 남부지방, 북부지방 동결선 다 다릅니다. 왜? 점점점 지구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서 그만큼 안 춥다는 거죠. 이 깊이는 700, 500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설계할 때 그 지역에 맞게끔 설계하시면 되고, 이거는 지금 시험이니까 이 동결선이 뭐든 무슨 의미인지는 아셔야 됩니다. 자, 300 기초판 밑창 콘크리트 50, 그 다음에 잡수도 200, 또 이쪽도 200, 200, 다시 100, 100. 자, rectangle 이용해서 안에 자, 기초판 밑창 콘크리트까지 이렇게 그립니다. TR eraser. 자, 똑같이 FL을 450을 잡을게요. 450. 자, TR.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우리 이제 연습한다 생각할게요. 다시 hatch offset 200, 200, 하나, 둘, 셋, 넷. 물론 기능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명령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인 옐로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raser. 자, hatch. 자, hatch는 레이어 바꿔야 되겠죠? 나중에 바꿔도 되지만 지금 바꿀게요. Hatch. 자, hatch. 자, 사용자 정의 간격 25, 각도 45도 하겠다. 하나, 둘, 셋. 마이너스 45도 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들어갔네요. 자, Erase. Offset. 뭐 3. 한 5개 좀 내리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어디가 스킬입니다. 꼭 이렇게 하는 법 없어요. 다시 라인. 자, 콘크리트죠? Offset 30 위 아래 EX TR. 자, EX. 자, 콘크리트 효과를 내겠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흰색. 자, MA CO EX 됐죠? 잡수타짐 라인 대각선으로 이게 잡수타짐입니다. 이거는 흰색으로 바꾸겠습니다. 흰색 CO 다 됐죠? 자, 문자. 자, DT. 자, 높이는 여러분들 여기서 적당하게 정해진 거 없습니다. 이 정도 하겠다. 여기에 G 점 레벨. 자, 디귿자 한자 6번 0. 자, 이걸 흰색으로 바꿔야 되겠죠? 치수미 문자 CO 8번. 자, 똑같이 F L 플러스 일단 450으로 잡았죠? Move. 자, 치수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REC. 자, 치수는 여러분들 원하는 위치까지 이렇게 뽑습니다. 뽑고, 자, 치수 보조선 뭐 상관없습니다. 지워야 했으니까. 자, 하나. 그 다음에 메뉴에선 하나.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EX 한 번에 날려도 됩니다. 라인. 둘. 물론 캐드에는 명령어가 다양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오늘은 명령을 다 안다기보다 그냥 간단한 명령을 가지고 기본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다 보면 더 좋은 명령어가 스스로 찾아줍니다.
자, eraser. 자, 50은 깨야죠. X. Erase. 자, G, 보세요. 뭐 별다른 거 없죠. 중심선, 벽체 그리고 GL hatch 넣고. <coughs> 자, 여기서 내벽 기초 한번 볼게요. 내벽 기초는 자, 1.0B입니다. 자, 쉽게 들어갈게요. 그냥 중심선에서 자, 주목. 자, 라인 센터 들어갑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되겠죠? 자, 처음에 땅 GL 얼마였죠, 우리가? 여기서 FL 얼마였어? 그렇죠. Offset 450 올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CO 카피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이거를 밑으로 가져오면요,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게 GL 레벨이고요. 이게 FL 레벨입니다. 하지만 내벽은 가운데 FL에 있기 때문에 GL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라인 S 이 땅을 지우겠습니다. 지우는 게 아니고 이쪽 빼놓을게요. 헷갈리니까 offset 200. 200이니까 100이죠. 100, 1, 2, MA, offset 900. 자, 450 그대로 갈게요. 원래 여기서 450이죠. 다시 900, 300, 50, 200, 200, 100, TR. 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잘라도 되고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Eraser, TR, eraser, TR, eraser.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워야 되겠죠? TR. 위로 갈 필요 없죠? 이게 GL이고요. 이해하시겠나요? 해시 뭐 똑같이 그냥 여러분들 200짜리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라인 offset 30 EX TR 흰색 가운데를 흰색으로 한번 해주고요. 해칭으로 바꿔주고요. 치수도 바꿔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C MA, CO, EX, 마지막으로 잡석 다짐 효과만 내겠죠. MA, CO. 자, 치수 넣는 거 한 번 더 얘기해 줄까요? 라인 하나만 끌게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치수를 뽑을 때까지 밑으로 내리겠죠. 자, 200, 600, 800. 자, 똑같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뽑아낼 수 있겠죠? 무브 좀 안으로 넣고요. S 라인 200, 50, 300. 근데 여러분들 이런 질문을 합니다. 꼭 선생님 기초판을 300으로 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초판은 기초폭의 1.5배 이상이 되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법적인 것만 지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벽 기초 단체 120인 경우, 150인 경우에 1.0B, 120인데 1.5B, 내벽 기초, 이렇게 총 4가지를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서 꼭 자격증 따세요. 울산공고 화이팅! 아시겠죠? 아시겠습니까?